아, 짱 재밌어.
네, 처음 해외에 나와서 뮤직비디오 찍은, 찍는 건데 설렘 반, 뭐 걱정 반이었거든요, 사실. 근데 착착 진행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네요. 날씨도 굉장히 좋고요. 나중에 시간 되시면, 여유 되시면 태국 한번 놀러 와보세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그 있죠. 어렸을 때 문방구 같은 데서 파는 아이스크림, 그 색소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 그 맛이에요.
슬러시.
슬, 아, 슬러시?
그거 갈면 슬러시. 야, 이것도 먹어봐.
네.
이거 밀크티 맛이야.
아, 아, 나, no, no. 당, 당근 색깔.
맛있어. No, no. No, no. 당근 no, no.
일 년 칠 개월 만이죠. 샤이니가 컴백하게 됐는데 그만큼 여러분께 또 다른 모습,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까 생각하다가 조금 고민도 많이 했고 생각도 많이 했고 열심히 하는 수밖에, <laughs> 재밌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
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언제나처럼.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는 뭐랄까 다 함께 춤추고 싶은, 그리고 보는 음악 이것도 좋지만 들으시면서 음, 힘겨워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